좋소 운영한 지 사 년차인 삼십 대 중반 아재임. 십 인 미만 구멍가게지만 꿀의 사장이랍시고 월급 주면서 사람 쓰다 보면 별의별 기상천외한 인간들 다 본다. 좋소 특성상 크게 학벌 경력 안 보고 일단 절실해 보이면 채용하는데 진짜 말도 안 되게 황당한 새끼들 많이 꼬임. 기억나는 사람들만 적어보면 영업직 삼십 대 초반 남성. 분명히 이 새끼 이력서에 토익 팔백오십 점이라고 적혀있는데 와르를 웨이터라고 읽음. 이력서 날조한 걸로 강하게 의심되는데 애는 착해서 묻어두기로 함. 현재 재직 중. 납품직 삼십 대 초반 남성. 운전 경력 오 년이라고 했는데 포터 타고 나가서 사 일 동안 자동차 접촉 사고 두 번 내고 자전거 타고 횡단보도 건너는 사람까지 쳐버림. 사고 뭉치라 바로 잘라버림. 영업직 사십 대 중반 남성. 거래처 사장이나 직원들한테 가족이 아프다고 구라치고 삼십만 원 오십만 원 짜잘하게 돈 빌리고 다님. 까고 보니 토토충이었고 피해 금액만 오백만 원이 넘어감. 바로 해고했고 최근에 들리는 근황으로는 사기죄로 감옥감. 진짜 사람들 때문에 너무 힘듦. 매출이나 업무적인 스트레스는 사장이니까 당연한데 좋소 기업이라 정상인들은 오래 붙어있지도 않고 가끔은 내가 유치원 선생님 같다는 생각도 자주 함.